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특별 허가 시험 해볼게요.
どのクエストに挑まれ ますか？
특별 허가 시험 세 번째, 모든 타겟 사냥. 목적지는 사원 폐허고요. 의뢰주는 마을 접수원 히노에. 의뢰 내용, 엄청난 기세로 마을의 퀘스트를 해결 중인 당신에게 특별 허가 시험을 받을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이 시험을 클리어하면 무려 집회소를 별 사부터 시작할 수 있게 된답니다. 수주해 볼게요.
吉報お待ちしております。
별 여섯 개의 퀘스트네요. 사원 폐허로 출발! 퀘스트 시작! 저 지금 며칠 못해가지고 <laughs> 며칠 만에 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감을 잡았었는데 다시 감을 잃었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열심히 해볼게요. 일단은 식사하고 냠냠. 그리고 지금 십삼 번 구역에 몬스터가 있거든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여기에 뒤쪽에 길이 원래 지도상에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요렇게 가면요, 이쪽에 길이 있어요. <laughs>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먹을 게 조금 있으니까 이런 거 드시면서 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점프. 아, 십삼 번 구역 너무 멀리 있네요, 몬스터가. 자, 저쪽에 지금 몬스터가 보이거든요. 어, 제 이름이 뭐였더라? 일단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자, 받아라. 일단 때려줄게요. <laughs> 자, 엄청 하늘을 날아다니는 몬스터네요. 얘 이름 뭐였지? 받아라. <laughs> 공격. 자, 뒤에서 때려줄게요. 와우, 죽겠다. 안 돼. <laughs> 와, 죽을 뻔했어요. 불이 엄청나게 아프네요. 와, 일로와. 일로 오라고. 공격. 받아라. 오케이, 용조종 나왔고요.
받아라. 오케이.
完璧だ。全開でいくぜ。追いかけるぞ。この調子で依頼達成だ。一気に叩き込む。
자, 팍팍 때려줄게요. 으아, 굴러. 아야. <laughs> 받아라. 오. 자, 에너지 채우고. 아야!
やばいのが来るぞ。
우와. 우와. <laughs> 야! 아야! 안 돼! 와.
お前をとまだまだこれからだ。
아, 지금 너무 많이 당했네요. 아하.
疾走。
자, 복수하러 갈게요. <laughs> 아, 너무 얻어 터졌다. 아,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よし、一つ達成。
일로와, 복수, 복수.
えい、こいつを食ら い
자, 일단 헛손질. <laughs> 그만 나르라고. 어딨어? 우와. 아, 그레이트 물약 먹어야겠어요. 우와. 얘 원래 이렇게 셌나? 이렇게까지는 안 셌던 것 같은데. 오케이, 약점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바로 포획할게요. 일로와, 함정.
罠を仕掛けた。
일로 오라고, 함정. 오케이, 걸렸다.
今だ。
오케이.
やったぜ。
포획 성공했고요. 아, 얘 이름이 리오레우스였네요. 아, 계속 얻어맞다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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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어떻게, 어떻게 잡았네요.
もらった。
자, 여기 아래에 지금 어슬렁대고 있거든요. 어, 어, 얘 마가이마가도 아닌데? 얘, 얘 이름 뭐였더라?
받아라. 어, 맞아. 얘 전기, 전기 진오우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받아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풀어줘, 풀어줘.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일단 에너지 채우고. 와, 죽을 뻔했다. 오케이, 전기 날리네요. 받아라. 아! 기 못 모아. 오케이, 용조정 나왔고요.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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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많이 때렸고요. 자, 넘어져 있을 때 팍팍팍 팰게요. 공격. 받아라. 아야. <laughs> 공격. 공격. 아, 기 모은다. 아, 기 못 모으게 해야 되는데. 기 못 모아. 와. 누구 맘대로 기를 모아. 못 모은다고. 받아라. 오. 아야. 자, 이제 파란색 됐거든요. 그러면은 포획할게요. 자, 여기 마비도 깔아놓고요. 일로와. 뭐야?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야야. 아, 쟤 어디가? <laughs> 자, 가버렸어요. 갑자기 절로 올라가 버렸어요. 아하. 그러면 일단 집에 갔다 올게요. <laughs> 집이 아니라 메인 캠프.
자, 메인 캠프에서 구멍, 구멍 함정이랑 마비덧 그리고 아이템 좀 채워서 다시 갈게요.
疾走。
제 에너지가 파란색으로 됐었거든요. 근데 자면서 에너지 채웠나봐요. 파란색이 없어졌네요. 어, 됐다. 다시 파란색 됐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함정 깔아 놓을게요.
罠を置いたぜ。
일로와. 일로 오라고. 오케이. 포획.
今がチャンスだ。
오케이. 진오우거 포획했고요.
おっしゃ
자, 여기 있네요. 뒤에서 몰래. 아, 실패. 그래도 일단 한 대 때렸고요. 와! 와, 지금 반격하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아, 보고 있었는데. 와, 꼬리가 진짜 커요. 와,
最高の覚悟しやがる。
공격. 아, 못 피해지네. 받아라. 받아라. 와. 오.
さすが俺が選んだお供だぜ。
오케이. 반격이다. 아이고, 아이고. 피해, 피해. 난 에너지 채우고. 와. 어, 이게 맞네. 그죠, 그죠, 그죠. 오, 여기 날라간다. 와. 뭐야, 지네야? 공격. 받아라. 넘어졌네요. 오케이, 용조종 나왔고요. 자, 벽으로 돌진. 빵. 아, 벽이 너무 멀다. 와, 넘어졌으니까 많이 때려줄게요. 받아라.
よっしゃ、
아! 이러자. 어, 얘 또 넘어졌네. 빨리 때려야 되는데. 받아라.
全開でいくぜ。
공격. 어디 갔어? 오호호호. 저기 지금 벽 만들어 놓고 숨었거든요? 일단 칼 갈게요. 아야! <laughs> 오, 엄청 멀리서 때리네.
気をつけろ。
칼 한번 갈게 해줘.
集中。
아야! <laughs> 아, 빨리 가서 때려야 되나 보다.
やばいのが来るぞ。
아야! <laughs> 잠깐만. 따라따 가자, 가자. 아, 칼 좀 갈라고 했더니.
本番は気をつけろ。
아, 이렇게 따라따라 타고 칼을 갈면 되는데. 야, 얍삽해, 얍삽해. 일로와.
すべてをぶつける。
벽 만들어 놓고 반칙했어.
がたぎるぜ。
<laughs> 맞아야지. 야, 받아라.
追いかけるぞ。
아, 갑자기 저기로 가버리네요. 그러면 밧줄 타고 날아가가지고 팍팍 때릴게요. 오.
よろし く。
아, 저기 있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파란색으로 에너지 바뀔 것 같거든요.
ぶちのめす。
아야. 아이고, 아이고. 받아라.
が俺が選んだお供だぜ。
받아. 아야. <laughs> 일로와. 오케이. 아야. 아야.
まずいな。
와. 와. 반칙. 아야. 일단 파란색으로 에너지 바뀌었거든요. 그러면 마비도 깔게요. 일로와. 너 또, 너도 또 도망가는 거 아니지?
마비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罠を展開、今だ。お前をお供に選んでよかったよ。
오케이. <laughs> 포획 성공했고요.
そうだ。
와, <laughs> 진짜 막 정신없이 겨우겨우 잡았네요. 어쨌든 성공!
よし、やったぜ。
퀘스트 완료! 보수는 이렇게 받았고요. 클리어 타임은 십팔 분, 생각보다 오래 했어요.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